드와 에가 만나면 드와 디귿과 에가 만나면 da, 짧은 에가 만나면 da, e가 만나면 d, r가 만나면 da, 어가 만나면 더 이렇게 발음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드와 에 뒤에다가 드와 에면 da 하고 읽어지고 뒤에 다시 드 소리가 왔습니다. 디귿 소리. 그럼 우리는 dad, dad 이렇게 발음하겠죠. Dad 아빠죠, 아빠. 한번 써볼게요. Dad 여기까지 dad로 읽고 요거 쓰면서 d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dig 쓰실 때도요. 드와 e가 합하면 d 하고 읽어지고 뒤에 무슨 소리? G는 즈 소리도 물론 나지만 많은 소리가 그로 나기 때문에 대표는 그로 알아두시라고 했어요. 여기서도 그로 소리 납니다. 그래서 dig, dig 이렇게 발음이 되죠. Dig는 땅을 파다, 뭔가를 파다라는 의미인데요. Dig를 한번 써보도록 하죠. Dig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